확실히 이렇게 조용한 곳에서 좀 걸으니까 마음이 좀 편안해지노.
그렇지, 편안해지지. 네, 이번에 저희가 와본 곳은 바로 비룡산입니다.
비룡산은 이제 전설에 의하면은 태백산의 청룡과 소백산의 황룡이 여기서 만나 여의주를 물고 올라갔다고 해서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딱 이 두 가지 용들이 이렇게 슉 이렇게 올라가죠.
네, 여의주를 딱 물고 네, 올라가시는 거죠.
네. 네. 울림이 있다. 이게.
와, 이 밑에 풍경도 죽이네.
그러니까 괜히 유명한 게 아니야. 그리고 우리가 차를 타고 올라왔지만 꽤 많이 올라왔다고. 꾸벅꾸벅.
적혀있는 거 봐봐. 모든 일은 마음이 근본이다.
마음에서 나와 마음으로 이어진다. 오, 그림자가 그 주인을 따르듯이.
근데 일단 마음과 마음을 잇는 게 이것도 하나의 종류지 않을까?
그렇죠. 그림자가 나를 따르듯이.
그림자. <laughs>
쓰러뜨릴 것 같은 그런 느낌. 예!
야.
주세요.
좀 더 열심히 살게 해주세요. 가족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거 뭔가 아기가 쓴 것 같은데? 애들?
어때? 잘했지?
됐다.
오, 뭐야. 아, 우리가 방금 있었던 데가 여기 삼강주막이잖아.
그 근처에 있었지, 우리.
아니, 낙동강.
아, 금천.
오, 내성천. 이렇게 세 개 모이는 거구나.
그래서 아까 삼강.
이었고. 이 내성천이 회룡포를 350도, 350도 이렇게 휘감아 되는 그런,
360도? 아니고. 우리 전망 올라가가지고 회룡포 진짜 350도인지 다 확인하고 경치 왜 또 명승인지.
그렇지. 사진을 제가 찍으러 많이 오신다 하더라고.
우리도 사진 한번 건져야지.
그렇지. 그렇지. 장관 한번 확인해 보고 싶다.
여기가 행운의 계단.
행운의 계단이다.
셀카로
계단이 223개래.
203개? 맞아, 계단이
224개. 어우, 가파르네요.
우리 보이는가 봐 해도 지금 100개 넘는 것 같은데?
이제 다 와가나?
다가.
아,
잠깐. 진짜 허벅지가 죽을 것 같거든요, 지금?
아니 이게 현대인의 건강까지 생각해 준 것이라니까.
오랜만에 공이 있어서 좋다 하고 있었는데, 허벅지는,
아, 공기 쓸 틈도 없어. 너무 힘들어요. 223개가 이렇게 큰 숫자였나.
우체통도 있는데?
아, 근데 이 행운의 계단이었고 사랑의 우체통.
응.
오, 우표도 있어.
진짜네? 내일 나에게 잘 지내니? 응.
설렌다. 난 자연 풍경 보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풍경 진짜 이쁠 것 같은데 근데?
오!
아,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오.
아, 근데 산이 진짜 많다 근데.
그러게. 한눈에 다 보이네, 이 회룡포 마을이랑. 이야, 이게 진짜 그 육지 속의 섬.
아, 진짜 육지 속의 섬. 그 아까 설명 보니까 예천에는 뭐 바다나 그런 게 없다 하더라고.
아, 맞지 맞지. 내륙 쪽이다 보니까. 근데 좀 섬 모양을 하고 있다.
진짜 명승인 이유가 있다. 강민 씨, 오늘 저희 비룡사 회룡포에서 되게 이쁜 경관들 잘 봤는데 네.
많이 봤죠. 지금도 보여요, 막.
오늘 예천에서의 하루 어떠셨나요?
진짜 남녀노소, 그리고 이런 사랑의 산이기도 하고 행운의 계단도 그렇고 젊은 연인들도 오기 좋을 것 같고, 오늘 예천에서 힐링을 할 수 있어서 네.
너무 좋았습니다.
예천 안녕.